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사실 직장 다니면서 주인의식을 갖고 일해라, 이게 말하는 게 사실은 그 직원들이 주인이 아닌데 주인의식을 가져라고 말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음.
말이 안 되는 건데 사실은 그 직원한테는 진짜 주인의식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처음에 군대에 있다 사회 나와서 제주회사에서 3년 있었는데, 제가 제주회사에서 딱 6개월 군대에 나왔다 사회 나와서 6개월 딱 보니까, 아, 이 사회는, 이 회사는 결국은 내가 계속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결국 50이 되든 60이 되든 나와야 되고, 결국 이제 언젠가는 내 길을 가야 되는구나. 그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직장 생활할 때 월급은 생각을 안 했어요. 월급을 생각을 안 하고 대신 나의 능력을 키우는 거예요. 어떤 능력이냐면 돈을 벌어주는 능력.
네.
그래서 회사에서 근무하면서 회사에서 돈을 많이 벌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소프트웨어 회사 다닐 때도 소프트웨어 회사에 그때 30억 제가 펀딩 받아서 투자 받게 해주고, 또 매출도 많이 올리고, 영업도 직접 하고, 또 식당에 있을 때도 제가 혼자 얼마 전에 유튜브 제가 방송했는데 하루 8만 원 매출을 제가 800만 원까지 올린 적이 있어요.
음. 음.
그거 다 내 돈 아니거든요. 다 회사 돈이에요.
음.
근데 그거를 누가 시켜서 한 게 아니라 제가 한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야, 저 사람 대단하다. 저렇게 회사를 사랑하고 회사를 위해서 저렇게 열심히 하는구나. 아, 죄송한데 회사 위해서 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게 다 자신의 재산이 되셨을 거 아니에요. 예.
회사 위해서 한 거 아니에요. 회사 위해서 한 게 아니고 나를 위해서.
네네네. 음.
왜냐면 그때 벌어준 돈은 회사 돈인데 그 과정이 내게 되는 거예요.
음. 그 과정 속에 배운 것들. 예.
그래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음.
내가 회사에 돈을 많이 벌어주죠. 그러면 내가 회사에다 기여를 적게 하는 사람은 늘 불안해요.
음.
잘리지 않을까? 조직 변화가 있으면 어떨까? 그런데 회사에다 돈을 많이 벌어주는 사람은 회사가 불안해해요.
음.
쟤 나가면 어떡하지?
그쵸. 예.
왜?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 들은 적 있어요. 아, 왜 이렇게 저렇게 열심히 일해?
음, 음,
이렇게 저한테. 예. 그냥 받는 만큼 일해.
음,
왜냐면 첫 직장 그 중소기업 <laughs> 작은 무역회사에서는 이렇게 연봉이 처음부터 많진 않았어요.
음, 음,
그러니까 아니, 뭐 이렇게 열심히 일해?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차피 이만큼 받으니까 이만큼 받은 만큼만 일해.
월급 받는 만큼 안 해.
근데 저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왜냐면, 나는 내가 받는, 전 이렇게 생각했어요. 주인의식 정말 동감을 하고요. 내가 회사에, 내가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을, 내 월급이 100만 원이다. 그러면 나는 곱하기 10.
네, 이런 직원 쓰고 싶어. 이런 직원 쓰고 싶어.
해서 해야지 거기서 내 월급을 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벌어줘야지.
와, 음,
그리고 내가 많이 벌어주면은 회사는 월급을 안 올려줄 수가 없어요.
맞아요. 네, 네, 네.
예. 안 올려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 사람 나가면 어떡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사람 나가면 어떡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내가 일을 만들어 놓고 하면은 올릴 수가 있는데 먼저 올려주세요.
음,
내가 이만큼 일할게. 그러니까 뭐 순서가 바뀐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이만큼 올려줬으니까 내가 이만큼 일하지 이게 아니고 내가 이만큼 일하고 난 다음에 이게 저절로 올라가게끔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회사는 직원한테 어떻게 하면 잘해줄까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회사는 직원한테 어떻게 하면 잘해줄까 생각을 해야 되고, 직원은 회사 들어갈 때 복지 뭐 이런 거보다는 내가 이 회사에 얼마를 벌어줄까 생각해야 돼요.
음, 음,
그러면 이게 근데 보통 사람들은 회사 들어갈 때 연봉하고 복지하고 이런 걸 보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 연봉하고 복지 때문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내 움직임이 그냥 월급 받는 만큼만 그 혜택을 누리면서 일하려고 그래. 근데 그 누리게 되면 그 처음에 좋은 회사 들어가잖아요. 그 누리게 되면은 그게 어떻게 되느냐. 그런 흔한 비유가 있어요. 개구리가 개구리를 뜨거운 물에 딱 넣잖아요. 그럼 팍 튀어나와요.
아, 네네네네.
근데 찬물에 넣고 서서히 가열하면 얘가 찜이 돼, 찜, 찜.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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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얘 찜이 되는지 몰라. 그래서 지금 이제 제 나이대 제 친구들이 지금 이제 50대 초반이거든요. 이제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대기업에서 부장, 이사, 상무 이렇게 되고 있어요.
음.
근데 거기서 연봉 거의 1억 내외를 받아요. 근데 연봉 1억 내외 받아도 많이 벌어놓지 않아요. 왜냐면 1억 받아도 쓰면 없어요. 애들 교육 들어가고. 그럼 결국 뭐 아파트 하나 있고 차 하나 있고 그거예요. 근데 나오면 할 게 없어.
너무너무 젊은 나이인데.
그렇죠.
50대면 충분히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나이인데.
그렇죠. 네. 그래서 정말 회사 다닐 때 월급 받을 때 능력을 연습을 해야 돼요.
음, 음,
내가 돈 벌 수 있는 능력을 연습을 끝내고 회사 나올 때는 깨끗하게 딱 나와서 다음 일을 시작할 수 있게. 오늘 해외 취업 일인데 <laughs> 갑자기 일어났네.
네. 취업에다가 집중해. 근데 마찬가지예요.
<laughs> 자, <laughs>
해외 취업도. 예. 한국이나 해외나 어차피 열심히 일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런 분들 계세요. 해외 취업 하면은 막 정말 뭐 핑크빛만 갖고 오시는 분들 있거든요.
네.
그렇지 않고 예, 거기도 힘든 거 마찬가지고 거기도 뭐 성격 안 좋은 사람 있는 거에 갈등 있는 거 맞고 또 다 같아요.
어. 갈등이 있고.
근데 그 정도의 차이는 좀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지 다 그 예, 일하는 부분들은 예, 동감하는 부분.
네. 네. 맞습니다.